8월 17일 20시 32분입니다. 이종영 텐트가 바로 옆에 있어서 그 텐트 안에서 일기를 쓰긴 좀 그렇고 해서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운행 조금 초반에 끌어당겨서 5시간 20분 동안 휴식 없이 운행을 처음으로 해봤는데 31km나 운행을 했고요. 휴식 없이요. 근데 약간 오버페이스가 걸렸는지 후반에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또 한 1시간 반 만에 또 쉬었다가 도착을 했는데, 그럼에도 44km 오는데 3시 반에 도착을 해서 꽤 빠르게 잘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이종영은 한 1시간 반 뒤쯤 왔나요? 왔는데 내일 이제 엘크레이크 리조트에서 점심을 먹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또 욕심이 났는지 6시에 출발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투정 부리듯이 얘기를 했어요. 어차피 또 늦을 거 아니냐면서 그냥 그러면은 그랬더니 그러면 먼저 가라고 하길래 그럴 거면 <laughs> 형이 얘기해놓고 그러면 어떡하냐고 그러면서 그나마 하는 약속이 출발 시간 약속인데 그 하나도 못 지키면 어떡하냐고, 내가 잠잘 때만 있어주는 사람도 아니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30분을 늦추면서 6시 반에 가자고 하면서 5시 40분에 일어날 건데 안 일어나면 자기 깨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이게 불평하듯이 깨우면은 욕하면서라도 일어날 거라면서 그래도 뭐 다행히 어떻게 얘기를 하면서 조금씩 잘 풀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한번 기대해 봐야죠. 그리고 조금 전에 뭐 밥 먹고 딱히 심심해서 아이폰에 있는 사진들을 훑어봤는데 이것저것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포켓빌 시절도 있고 조금 달달했던 때의 모습도 있고 좀 따뜻하게 혹은 좀 오글거리지만 뭐 보고 싶다, 뭐 옆에서 쉬고 싶다 그런 얘기를 했던 카톡들 캡처해놓은 것들이 또 있고 좋았던 때네요. 뭐 일단 내일은 리조트 가니까 가서 또 맛있는 거 먹으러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푹 자고요. 굿나잇.